과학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무지개는 정말 좋아하신다고요? 그럼 이 영상 딱 여러분을 위한 거예요. 빛은 단순히 우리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랍니다. 빛은 전자기 스펙트럼의 일부거든요. 여기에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시광선 자는 야에 자외선, 일월, 듀어, 다스, cursor, 잉서어, 바, ear sounds, sour, 잉시어, 적외선 아이알 포함돼요. 가시광선은 사백에서 칠백 나노미터 파장으로 우리가 유일하게 볼 수 있는 빛이에요. 딱 무지개 색깔들을 떠올리시면 되는데요. 보라색부터 파란색, 초록색, 노란색, 주황색, 빨간색까지 우리가 빨주노초 파남보하고 외우는 바로 그 색깔들이죠. 자외선은 파장이 더 짧아요. 십에서 사백 나노미터 정도죠. 에너지가 강해서 햇볕에 피부 개구가 타기도 하지만 살균, 소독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인답니다. 그리고 적외선은 파장이 더 길어요. 칠백 나노미터에서 일 밀리미터까지죠. 눈에는 안 보이지만 우리가 따뜻하게 느끼는 열이 바로 이 적외선 때문이에요. 그러니 다음에 무지개를 보거나 햇볕의 따스함을 느낄 때 기억하세요. 이 모든 게 다 빛 스펙트럼 덕분이라는 것을요.